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하루 한 줌의 견과류만 챙겨 드셔도 막힌 혈관이 뻥 뚫리고 뇌졸중 위험이 뚝 떨어진다는 사실을요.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던 호두, 아몬드, 잣이 실제로는 뇌혈관을 지키는 천연 보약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이미 견과류를 심혈관 건강을 위한 최고의 식품으로 공식 인정했다는 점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천년 전부터 호두는 뇌를 맑게 하고 잣은 신장을 보한다며 귀하게 여겨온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군요. 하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견과류의 진짜 힘을 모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견과류가 칼로리가 높다는 이유만으로 멀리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과연 견과류는 정말 우리 뇌혈관에 어떤 마법을 부리는 걸까요? 하지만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견과류도 잘못 먹으면 오히려 혈압이 치솟아 뇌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소금에 절인 견과류나 기름에 튀긴 견과류를 즐겨 드시는 분들은 당장 주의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미국의 한 연구에서는 가공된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혈압 상승과 함께 뇌혈관 질환 발생률이 증가했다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더욱 무서운 것은 많은 분들이 건강하다고 생각하며 매일 드시고 있다는 점입니다. 과연 어떤 견과류가 약이 되고 어떤 견과류가 독이 되는 걸까요? 이 비밀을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뇌혈관을 지키는 올바른 견과류 섭취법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분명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먼저 견과류가 뇌졸중을 예방하는 첫 번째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불포화 지방산이라는 특별한 성분 때문입니다. 우리 혈관 속에는 마치 녹슨 쇠파이프처럼 끈적한 나쁜 콜레스테롤이 달라붙어 혈관을 막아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견과류 속 불포화 지방산은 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마치 강력한 세정제처럼 씻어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특히 호두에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관벽에 붙은 염증을 가라앉혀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과대학의 이십 년간 추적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오 회 이상 견과류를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뇌졸중 발생률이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낮았다고 발표했거든요. 정말 놀라운 수치가 아닌가요? 하루 한 줌의 견과류가 이렇게 강력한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해주다니 이제 그냥 지나칠 수 없겠네요. 더욱 신기한 것은 견과류가 혈압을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아몬드와 잣에 풍부한 마그네슘 성분이 마치 혈관의 긴장을 풀어주는 마사지사처럼 작동하는 거예요. 우리 혈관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꽉 조여들면서 혈압이 올라가는데 마그네슘은 이렇게 경직된 혈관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줍니다.
또한 견과류에 들어있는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은 혈관 내벽에서 산화질소를 만들어내어 혈관을 넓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마치 좁은 도로를 넓은 고속도로로 바꿔주는 것과 같은 효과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실제로 캘리포니아 대학의 연구에서는 매일 삼십 그램의 견과류를 섭취한 고혈압 환자들의 수축기 혈압이 평균 오 밀리미터 수은주 감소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정도 혈압 감소만으로도 뇌출혈 위험이 상당히 줄어든다는 것이 의학적으로 입증되어 있거든요. 견과류 한 줌이 이렇게 강력한 천연 혈압약 역할을 한다니 정말 자연의 신비로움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견과류의 두 번째 놀라운 효능은 바로 뇌 기능을 강화시키는 부분입니다. 특히 호두가 마치 우리 뇌의 모양과 닮아있는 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호두에 들어있는 디에이치에이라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실제로 우리 뇌세포의 주요 구성 성분이기 때문입니다. 이 디에이치에이는 뇌세포 간의 신호 전달을 빠르고 정확하게 만들어주어 기억력과 집중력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 마치 낡은 전화선을 최신 광케이블로 교체하는 것과 같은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아몬드와 잣에 풍부한 비타민 E는 뇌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막아주는 강력한 방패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뇌세포가 산화되어 기능이 떨어지는 것을 효과적으로 예방해주는 거죠. 스페인 바르셀로나 대학의 최근 연구에서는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한 노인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기능 테스트에서 훨씬 높은 점수를 기록했다고 발표했거든요. 더욱 흥미로운 점은 견과류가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견과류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뇌에 쌓이는 독성 단백질인 아밀로이드 베타의 축적을 막아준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 아밀로이드 베타는 마치 뇌에 쌓이는 찌꺼기처럼 신경세포를 손상시키는 주범인데 견과류의 폴리페놀이 이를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미국 터프츠 대학의 연구에서는 견과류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알츠하이머병 발생 위험이 삼십 퍼센트나 낮다는 놀라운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하루 한 줌의 견과류가 우리의 소중한 기억들을 지켜주는 든든한 파수꾼 역할을 해주는 셈이네요. 이런 연구 결과들을 보면 견과류야말로 우리 뇌 건강의 든든한 동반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견과류는 우리 몸의 보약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견과류도 이것과 함께 먹으면 치명적인 독으로 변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내 몸을 망치는 최악의 조합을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위험한 조합은 바로 소금에 절인 견과류와 술을 함께 마시는 것입니다. 이미 염분이 높은 견과류에 알코올까지 더해지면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여 뇌출혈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특히 안주로 짠 견과류를 먹으면서 술을 마시는 습관은 당장 끊으셔야 해요. 또한 설탕으로 코팅된 견과류도 피해야 할 최악의 선택입니다. 건강한 견과류의 좋은 성분들이 설탕의 급격한 혈당 상승 때문에 오히려 염증을 유발하는 독이 되어버리거든요. 기름에 튀긴 견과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고온에서 튀겨지면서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몸에 해로운 트랜스 지방으로 변해버리는 거예요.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견과류의 비타민 E가 항응고제의 효과를 증강시켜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과도한 섭취도 금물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지나치면 독이 되듯이 하루 권장량인 삼십 그램을 넘어서면 오히려 칼로리 과다로 이어질 수 있어요. 반대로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최고의 조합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견과류와 블루베리의 조합인데요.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견과류의 비타민 E가 만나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되어 뇌세포 보호 능력이 훨씬 강해집니다. 두 번째는 견과류와 녹차의 조합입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산 흡수를 도와주어 혈관 건강 효과를 극대화시켜줘요. 세 번째로 견과류와 아보카도를 함께 먹으면 좋은 지방끼리의 시너지로 뇌 기능 향상 효과가 더욱 뛰어납니다. 또한 견과류를 요거트와 함께 섭취하면 유산균이 견과류의 영양소 흡수를 도와주면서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 이런 똑똑한 조합들을 기억해 두시면 견과류의 효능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 입맛에 맞는 간단하고 건강한 견과류 활용법을 알려드릴까요? 첫 번째는 호두 미역국인데 평소 끓이시는 미역국에 잘게 다진 호두 두 큰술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미역의 칼슘과 호두의 오메가쓰리가 만나 혈관 건강과 뼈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견과류 잡곡밥으로 밥을 지을 때 검은 콩과 함께 잘게 부순 아몬드나 호두를 넣어주시면 포만감도 오래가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세 번째는 두부 견과 샐러드인데 부드러운 두부 위에 신선한 채소와 구운 견과류를 올리고 간장 베이스 드레싱으로 마무리하면 완벽한 건강식이 완성되죠. 네 번째로는 견과류 김자반 무침을 추천드려요. 직접 만든 저염 김자반에 구운 아몬드와 호두를 넣어 무치면 밥 반찬으로 훌륭합니다. 이렇게 우리 전통 음식에 견과류를 자연스럽게 접목시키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제 잠시 일 분만 투자해서 여러분의 현재 뇌 건강 상태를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질문에 예 또는 아니오로 답해 주시면 됩니다. 첫째, 최근 들어 기억력이 예전보다 떨어졌다고 느낀다. 둘째, 가끔 말이 잘 안 나오거나 단어가 생각나지 않는다. 셋째, 평소 혈압이 높거나 고혈압 약을 복용하고 있다.
넷째, 과자나 가공식품 같은 짠 간식을 자주 먹는다. 다섯째, 견과류나 생선 같은 건강한 지방 섭취가 부족하다. 혹시 이 다섯 가지 항목 중에 세 개 이상 예라고 답하셨다면 오늘부터 당장 하루 한 줌의 견과류를 습관으로 만드셔야 합니다. 특히 뇌출혈이나 뇌경색의 가족력이 있으시거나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견과류를 드시는 것이 좋아요. 다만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이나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의 핵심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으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뇌졸중 위험을 크게 줄여주는 천연 보약입니다. 특히 호두의 오메가삼, 아몬드의 비타민 E, 잣의 마그네슘이 각각 뇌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죠. 하지만 소금이나 설탕으로 가공된 견과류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자연 그대로의 견과류를 하루 한 줌, 약 삼십 그램 정도만 드시면 됩니다. 블루베리, 녹차, 요거트와 함께 섭취하면 더욱 좋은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고요. 무엇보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장 오늘부터라도 견과류 한 줌을 여러분의 일상에 추가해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하며 다음 수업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팔십팔 한 생활교실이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